발전이 높았던 상해에서도 약 백만 명의 노동자가 해고를 당했습니다.
일 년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자고 나오는 취업자, 취업 요구자들이 천만 명인데 거기에 해고해야, 해고해서 직장을 잃고 길거리로 나오는 해고 노동자가 천만 명이 더 생긴 거예요. 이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중국은 자영업자를 키우고 민간 창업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어, 경제 정책을 바꿔나가기 위한 구조조정이 본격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과도기죠.
네.
모두가 원하는 방향의 경제체제로 가려면, 그런 식으로 개혁을 하려면 이런 아픔은 수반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중국 인민들이 새로운 이제 경제체제를 정말 마음속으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게 제일 관건이었죠.
어, 뭐 그거는 나중에 좀 더 연구를 해보, 아, 연구하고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구십 년대 초반 이후에 에, 다국적 기업의 등장은 그 내수 위주의 중국 경제를 수출 위주 경제로 바꿔놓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들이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물량의 물건들이 너무 많이 쏟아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자본을 투자해서 만들어낸 재화들이 수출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게 다 소모가 되면 중국 내에 문제를 안 일으키는데 슬슬 세계 경기가 둔화 조짐이 들어오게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중국에 수출할 수 있는 시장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 내에는 엄청나게 많은 과생산된 자재들 그리고 엄청나게 부풀어 있는 기간산업들의 사이즈들이 커졌기 때문에 중국이 만들어낸 물건이 전 세계 칠십 퍼센트를 장악할 수 있을 정도로 쌌던 이유는 이 물건이 남든 안 남든지 간에 중국 정부가 이거를 밀어내기 식으로 억지로 덤핑으로 다 갖다 팔아버린 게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됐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기업을 키워서 산업 구조를 키우고 매출을 올리고 국가적인 성장을 했지만 사실 그 과정에서 산업적인 이득을 본 부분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아무튼 뭐 이런 체제 변환을 시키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의 희생이 따랐고요. 이게 사회 문제가 당연히 될 수밖에 없겠고, 또 중국 정부는 이 희생된 이 사람들을 위해서 대책을 이제 마련합니다. 어, 재취업을 위한 뭐 다양한 직업교육도 하고요. 또 지금 우리도 당면된 과제인 것처럼 새로운 일자리 창출하고, 가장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 얘기했던 중국 국유기업의 개혁을 좀 더 가속도를 붙여서 하는 방법, 또 산업의 구조조정을 좀 해야 되고, 중국이 일찍이 몰랐던 현대적 기업 제도의 그런 부분들, 또 경영 메커니즘 이런 부분들을 전환시키고 굉장히 많은 그 변화를 줘서, 제일 중요한 게 사기업은 좀 관계가 없어요. 근데 국유기업은 가장 큰 문제를 쥐고 있기 때문에 국유기업의 개선을 위해서 중국 정부가 많은 노력을 했는데 노력 끝에 좋아진 게 있죠.
이제는 국유기업이 그 이후에는 어느 정도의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부분이 된 것입니다.
어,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팔십 년대의 등소평식의 개혁개방은 음, 이른바 공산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자본주의로 옮겨가는 과도기였고, 구십 년대의 장쩌민 체제 하에서의 경제개발은 외자를 집중적으로 받아들여서 글로벌 기업을 만들어내는 중국의 양적 팽창을 만들어내는 시기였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잘못된 부작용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천 년대에 후진타오 정권이 엄청나게 많은 구조조정과 어떤 창업이라든지 뭐 이런 방식으로 인해서 이 부분을 정리해가는 과정을 겪는데, 이때 장쩌민 권력과 후진타오 권력의 기득권들이 서로 부딪히고 싸우는 과정에 그 구조조정이 원활하게 못 이루어졌고, 그 구조조정의 본격적인 그 변화는 시진핑 정권이 생기고 난 이후에 인터넷 플러스를 통해서 이른바 아, 인터넷 산업과 핀테크와 공유경제 뭐 이런 모바일 경제 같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 하는 단계적인 과정을 거쳐나갑니다. 근데 구십 년도에 최전성기를 겪었던 중국 경제는 그 다음부터 이천 년도 초반부터 이천십이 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이러한 구조조정의 여파 안에서 어, 내부적으로 계속 고사되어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었다라는 게 이제 경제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기적인 정리겠습니다.
음, 뭐 이 당시가 이제 신체제가 이제 수립이 됐죠. 신체제가 수립이 되었지만 구체제는 여전히 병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아마 저희가 봤을 때는 한 십 년간의 그 혼돈 상황, 카오스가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뭐 정부만 있는 것은 아니었고요. 이 젊은이들이 뭐 지금으로 말하면 스타트업처럼 뭔가 뭐 창업에 대한 그런 부분을 실현했을 때 대출이 안 되는, 예, 아까 말씀하신 대기업으로만 뭐 몰리게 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신규 창업자들이 너무 어려운 환경에서 아까 말씀하신 상판기업으로의 전환을 해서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뭐 공유경제 속에 뭐 이렇게 전환이 된다든지 소속이 된다든지 그런 어, 폐해도 좀 있었고요. 뭐 그런 것들을 다 통해서 뭐 정부 정책은 좀 미비한 면이 좀 있었지만 이런 사람들의 열망 이런 걸로 인해서 민영기업 같은 경우에 뭐 굉장히 성장이 뭐 말도 없이 일어났고요. 국유기업도 어느 정도 체질 개선을 통해서 이제 사회의 한 부분을 이제 일익을 담당하게 된 것이죠.
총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구십 년도 이후에 버블처럼 팽창했던 중국 경제는 중국인들을 위한 경제가 아니었고 그 당시 외자 자본을 위한 경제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안에서 들어와 있었던 거품들이 거쳐서 해소가 돼야 될 시기를 맞고 있는 거고, 그래서 중국 안에 과다 투자되어 있는 외국계 기업들과 자본들이 철수해야 될 시기를 맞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순환을 이뤄내야 되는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중국 안에 다국적 기업들이라고 하면 다 미국의 그 금융자본들과 투자자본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들이 이 다시 미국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야 되는 과정 중에 그 알력으로 진행되고 있는 게 지금의 무역전쟁의 본질이라는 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 안에 들어와서 신나게 돈을 벌어갔던 이 자본 세력들한테 중국 정부는 이제 니들하고의 연관관계를 끊게.